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케빈 듀란트의 13번째 시그니처 KD13의 착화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프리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작과 동일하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퍼가 유연하기 때문에 초반보다 살짝 늘어난 느낌이 있긴 하지만 뭐 그게 크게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요. 정 사이즈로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 국내에 나오는 버전이 EP 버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발볼이 좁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전작보다는 이 발등이 썰프 일체형이 아니기 때문에 유연하기 때문에 하여튼 정 사이즈로 신으시면 모두 좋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팅입니다. 전작은 로즈팔이 좀 생각나는 약간 위에 쪽에만 shoelace 시스템을 가져가가지고 신발끈을 꽉 조였을 때 이 발등을 눌러주는 힘보다는 이렇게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더 좋았던 어떤 시스템이었어요. 근데 13에 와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제 올드한 스타일의 기본에 가까운 shoelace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발등을 눌러주는 힘이 더 좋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피팅감이 굉장히 좋아졌고, 그리고 프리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발목의 피팅감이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Shoelace hole을 안쪽에 하나 더 뚫었고요. 그리고 이런 스트랩들을 이용해서 뒤쪽에서 한 번 더 감싸주는 느낌으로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에 발목 피팅이 전작에서 가장 불만이었는데 하여튼 굉장히 우수하게 발전을 했고, 그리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신발끈입니다. 보통은 이제 농구화 중에 신발끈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 KD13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매트한, 그러니까 건조한 느낌의 신발끈을 사용을 했어요. 건조한 느낌의 신발끈을 사용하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굉장히 미끄러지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커리 6 같은 경우를 생각하시면 신발끈이 굉장히 미끄러워요. 그러니까 끝에서 줄을 한번 딱 당겼을 때 앞에서부터 쉽게 올라오는 느낌은 있지만 단점이 뭐냐면 살짝 놓치면 바로 그대로 또 미끄럽기 때문에 풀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당겨서 매듭을 지으려고 하다 보면 약간 유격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매트한 이런 신발끈을 좋아하는 이유가 한 번 당겼을 때 한 번에 올라오진 않습니다. 그 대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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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야 되지만 하나하나 당길수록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고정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까지 당겨놨으면 내가 솔직히 신발끈을 이렇게 뭐 과도하게 넓히지 않으면 자동으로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신발끈을 묶을 때도 좀 여유 있고 매듭을 지을 때도 좀 타이트하게 지을 수가 있어요. 이게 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마 KD13에서 피팅에 이런 것들까지 좀 세세하게 신경을 썼다는 부분이 좀 더 좋은 피팅을 보여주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예, KD13의 접지입니다.
접지는 이제 outsole, 예, 저희가 프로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 outsole의 모습이 요즘 나이키가 가장 좋아하는 그런 이제 outsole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테스트를 해본 결과 역시나 굉장히 좋은 접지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발목 피팅과 마찬가지로 전작에서 가장 아쉽게 생각했던 패턴, 예, 그리고 접지력을 굉장히, 예, 극대화를 시켰어요. 그래서 저희가 얼마 전에 방송됐던 상반기 총편에서 보셨듯이 굉장히 상급에 위치한 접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리가 좀 시끄럽죠? 예, 그래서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KD12를 구매하셔가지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발목 피팅과 어떤 접지력에 불만이 있었던 분들은 KD13에서는 모두가 해소가 됐기 때문에 확실히 더 만족을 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제 outrigger가 조금은 좀 약하다는, 예, 작다는 좀 그런 게 좀 불만인 것 같습니다. KD13도 지상고가 약간은 있는 편입니다. midcut 높이기 때문에요. 그런데 지상고가 있으면 발볼을 또 약간 넓게 안 만들면 당연히 발의 흔들림이 좀 더 많이 있겠죠. 안정감이 떨어질 텐데 준코비언 프로트로를 생각을 하면 outrigger를 굉장히 좀 발달하게 만들면서 약간 요 앞부분을 오리발처럼, 오리발 같은 느낌을 만들면 훨씬 더 안정감이 있고 좀 더 이제 지지력이나 이런 것들에 좀 접지력이 훨씬 더 좋은 역할을 해주는데, 글쎄요, 왜 outrigger를 안 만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요만큼만 더 만들어주면 훨씬 더 이제 어떤 접지력이나 안정감을 좀 극대화시킬 텐데 outrigger가 없다라는 점이 조금은 아쉽고요. 그래서 다음 버전에는 조금 더 outrigger에 좀 신경을 쓰는 어떤 그런 디자인의 패턴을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KD도 outrigger 하면 진짜 뒤지지 않는 녀석이었거든요. 그만큼 outrigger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지금의 outsole만으로도 아주 굉장히 좋은 접지력을 느낄 수 있는 KD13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KD13의 쿠션입니다. 쿠션에서 좀 많은 변화가 있었죠. 전장 줌에어를 깔고 이번엔 앞쪽으로 이렇게 줌에어를 크게 넣었습니다. KD12는 요만큼 뒤쪽에 줌에어를 넣었었죠. 앞쪽으로 와서 좋은 점은 요즘에 나이키가 많이 보여주고 있는 어떤 시스템들, 그러니까 앞쪽에 에어가 있는 게 플레이 시에 좀 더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한 나이키의 생각을 굉장히 극대화 반영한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Why Not Zero, 뭐 카이리 6, 점프맨 2020, 뭐 요즘에 앞줌으로 나오는 굉장히 많은 농구화 녀석들 중에 가장 풍부하고 가장 물렁하고 하여튼 가장 반발력도 느껴질 만한 세팅을 갖고 있어요. 그 조던 18의 어떤 뒤쪽에 힐 컵을 느낄 때 double stack zoom으로 되어 있는데 신어보셨던 분들은 아마 느낌을 아시겠지만 굉장히 풍성합니다. 예, 굉장히 풍성한데 그런 느낌을 앞줌에서 충분히 느낄 수가 있고, 나는 진짜 앞줌을 좋아해. 나는 나이키가 앞줌을 넣어준 다음부터 막 플레이가 살아나 이러신 분들은 이거는 그냥, 예, 무조건 고민할 필요 없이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것도 약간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보통은 신발이 뒷줌을 넣어서 뒷줌이 좀 높아지고 앞줌이 낮아서 약간 이게 전진 쪽으로 약간 이런 느낌의 형태를 가지고 가야 뭔가 이제 플레이 시 안정감이 있죠. 왜냐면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플레이를 할 때 이렇게 들어가진 않지 않습니까? 보통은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신발의 밸런스가 뒤에가 높고 앞에가 낮은 게 맞는 건데, 앞쪽에 더블 스택 줌을 넣어주면서 신발이 약간 딱 신으면 이런 느낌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뒤에가 약간 꺼진 느낌이 난다는 거죠. 실제로 그렇진 않지만 어떤 느낌 자체가 약간 미세하지만 그런 밸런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신다가 무게가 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이라면 힐 컵이 좀 더 꺼지겠죠. 그러다 보면 나중에 밸런스가 조금 더 앞쪽이 많아지면서 뭔가 조금 불편한 느낌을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제가 아까도 좀 줌코비 1 프로트롤을 얘기했었는데, 그러니까 인솔에다가 뭔가 포롬 같은 소재의 어떤 그런 것들을 조금 덧대서 에어를 안 넣을 거라면 뭔가 어쨌든 높이만이라도 약간의 밸런스를 좀 맞췄으면 훨씬 더 안정감 있는 농구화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쿠션이 워낙 좋기 때문에 저의 바람일 뿐이고 굉장히 좀 물렁한 쿠션을 원하신다면 하여튼 KD13의 쿠션은 더 이상 논란의 뭐 어떤 여지는 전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전작의 KD12의 인솔, 굉장히 좋은 cushioning을 선사했던 가장 큰 이유는 인솔 바로 밑에 막을 없애고 바로 에어를 덧대면서 발바닥의 느낌이 바로 올 수 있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풍성한 에어가 들어가지 않았음에도 훨씬 더 물렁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줌 유니버스도 똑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KD13에 와서는 인솔이 꺼내보시면 압니다. 굉장히 딱딱해요. 그러니까 소재가 12처럼 말랑하지가 않고 요즘 나오는 어떤 그런 인솔의 어떤 재질이 아니고 약간은 좀 단단해요. 그래서 이걸 왜 이렇게 의도적으로 만들었는지는 뭐 나이키에게 제가 당연히 문의를 해봐야겠지만, 이것 때문에 12처럼 느껴지는 약간 물렁함, 바로 느껴지는 물렁함이 조금 죽었어요. 그래도 굉장히 좋지만 어쨌든 조금 죽었다. 그러니까 나이키가 굳이 인솔을 치우면서, 인솔의 밑에 있는 막을 치우면서 그런 느낌을 극대화시키려고 했는데 왜 굳이 인솔을 약간 이렇게 단단한 재질로 바꿨는지는 잘 모르지만 하여튼 그런 부분이 미세하지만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KD12처럼 완전히 물렁한 쿠션을 원하신다면 이런 부분 때문에 덜 오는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어떤 밸런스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역시 KD는 저희를 실망시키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3이 아직 판매가 많지 않다고 해요. 모두들 리뷰를 기다리고 <laughs> 계신 거죠. 그래서 리뷰를 좀 빠르게 만들었고요. 처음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좀 지상고가 약간 더 높아진 느낌, 그리고 쿠션이 좀 풍부해서 약간 좀 언밸런스한 느낌이 있었는데 계속 신다 보니까 쿠션이 많이 물렁해지고 그 밸런스도 알아서 찾아가집니다. 그래서 이 농구화는 신으면 신을수록 훨씬 더 좋은 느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리뷰가 끝나고 아마 저를 코트에서 보시는 분들이 아시겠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KD13을 신고 뛸 생각입니다. 왜냐면 개인적으로 미드컷을 좋아하고 뭐 앞줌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에게는 사실 굉장히 선물 같은 농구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마 저처럼 이런 어떤 스타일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뭐 적극 추천하는 KD13이고요. 뭐 구매하시면 후회하지 않는 농구화니까 뭐 마음껏, 앞으로 이쁜 컬러들이 엄청 나옵니다. 뭐 브레드, 화이트, 뭐 블로그에 소식 다 전해드렸죠. 막 소식을 맨날 전해드렸는데 댓글에 계속 또 이런 얘기가 달려요. 그거 언제 나오냐고. 블로그에 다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로그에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프리뷰할 때 얘기 못했던 이 넘버 7, 넘버 7이라고 써있는 이 숫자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었는데 듀란트의 등번호가 35번인데 브루클린으로 이적하면서 등번호를 7번으로 바꿨습니다. 근데 이제 듀란트가 브루클린으로 와서 아킬레스건 때문에 아직 뛰지를 못하고 있고 또 코로나 때문에 또 계속 리그가 못 뛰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기 옆에 7번과 앞쪽에 넘버 7이라는 이런 신호들을 바꿔주면서 듀란트가 7번으로 바뀌었다, 예, 이런 얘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농구화 리뷰 마스터욱이었고요. 오늘은 KD13의 착화 리뷰였습니다. 고맙습니다.